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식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입니다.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전기차 구매하시기에는 아직 너무 부담되시죠. 아직 안정화도 안 됐고 좀 시기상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그럴 때는 연비를, 우리 전기차를 사는 이유가 뭡니까? 연비 아닙니까? 연비. 자, 그, 어? 부대 비용을 좀 줄이기 위해서 이제 경제적인 차를 하는 건데, 자, 아직은 좀 시기상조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하는 차, 그랜저IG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자, 연비 아주 끝내주죠. 공식 연비가 뭐 이십 킬로미터 훌쩍 넘으니까 너무 좋은 차고, 그리고 옵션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을 해야 이 라이트가 엘이디 라이트로 되는 거예요. 흰색 라이트가 나옵니다. 딱 시동 키면 막 이렇게 움직여요. 막. 너무 좋죠. 옵션도 풍부한 이 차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완전 무사고에 관리하기 쉬운 다크그레이 색상입니다. 굉장히 관리하기 쉽죠. 다크그레이 색상에 내장재는 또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어요. 브라운 시트. 자, 외부부터 한번 보시기 전에 가격 공개해드려야죠. 자동차에서 가격을 빨리 공개해드리니까. 그렇다고 좀 가격도 그렇게 나가고 그러지 마세요. 쭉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널리 널리 퍼져야 허위 매물도 안 당하시고 저한테 아주 싸고 좋은 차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소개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차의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요, 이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팔백오십만 원. 외부부터 한번 보시죠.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죠. 본네트, 범퍼 깨끗합니다. 자, 어라운드 뷰도 있어요. 그리고 스마트 센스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자율주행, 반자율주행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왼쪽 휀다도 깔끔하고, 자, 타이어 살아있네요. 타이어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 깨끗합니다. 관리 정말 잘 되어 있네요. 자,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뒷 휀다까지. 어우, 판 정말 깨끗하네요. 정말 깨끗하고. 자, 뒤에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남아 있습니다. 휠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아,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아, 여기 문콕이 있네, 살짝. 아, 이걸로 또 판금하기는 좀 아쉬우니까, 아, 이런 게 있네요.
요, 어, 여기도 있네. 여기도. 아, 이거를 판금을 해야 돼? <laughs> 참 애매하네요. 애매합니다. 하여튼 요런 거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 자, 휠. 아우, 주차 잘하셨네요. 깨끗합니다. 앞에도 휠 깔끔하고요. 예전 영상들은 저쪽만 보여주니까 이쪽이 들어온 게 많았어요. 제가 몰랐어요. 근데 구독자분께서 그 구매를 하시면서 저한테 알려주세요. 이쪽도 좀 찍어달라고. 자, 그리고 하부를 띄어서 보여달라는 분도 많은데 저희가 성능 점검 받을 때 뜹니다. 성능 점검 받을 때 떠서 이렇게 저희가 보고 문제가 있으면 다 수정을 해놓고요. 그리고 오시, 오시면은 보여드릴 수 있어요. 오시면 보여드릴 수 있고, 그리고 정 원하시면은 가지고 가서 저희가 떠서 영상통화나 뭐 짧게 영상 찍어서 이렇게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매번 계속 올려서 이 촬영하기에는 뭐 지금 뭐 구매하신다고 하시는 고객분들도 많고 예약도 많고 그래가지고 좀 시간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으로 이렇게 최대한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부족한 부분은 문의 주세요. 문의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설명해드리고 필요한 부분은 사진이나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에 옵션 보여드릴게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이라 옵션 굉장히 많아요. 자, 일단 삼 시트죠. 제가 좋아하는 삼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브라운 시트. 시트, 시트, 시트. 삼 시트입니다. 다크 그레이의 브라운 시트. 관리하기 정말 쉬운 색상들이에요. 검정색은 조금 지겨울 수 있잖아요, 시트가. 브라운 색깔로 좀 더 중후한 맛을 줬고요. 자, 이런 데 보시면은 연식이 좋아서 굉장히 깨끗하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컨디션도 숨죽은 것도 없고 주름도 여기 살짝 있긴 한데 뭐 많진 않아요. 사용감은 살짝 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시트 컨디션 굉장히 A급이고요. 자, 스마트 센스가 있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 스마트 센스의 꽃이죠. 이 옵션 하나로만 해도 진짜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할 수 있고요. 너무너무 요새 많이 찾는 옵션입니다. 고객님들이 이거 있는 차만 고르시더라고요. 자, 키로수 보여드릴게요. 키로수 칠만 이천구백팔십 킬로미터, 칠만 킬로미터고요. 엔진 미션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그리고 어라운드 뷰가 있어요. 어라운드뷰. 후방, 전방. 깔끔히 잘 나오고요. 아, 시동 걸어놨어요. 안 걸린 것 같죠? 시동 걸려 있습니다. 지금 걸려 있는 상태예요. 자, 그리고 밑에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양쪽 통풍 열선이 이쪽에 있죠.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자, 그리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 제가 좋아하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 전자파킹도 굉장히 편해요. 그냥 사이드 브레이크 안 치워도 이렇게 밟아도 그냥 나가니까. 자, 뒤에 후석 커튼도 있고요. 그리고 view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 이제 후방 센서, 전방 센서 시끄러우신 분들은 이거 끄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켜놓는 게 안전하죠. 초보 운전자분이시나 아니면 좀, 좀 다른 곳 갔을 때 주차하기 힘들 때는 이런 걸 꼭 켜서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워큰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조수석 시트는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A급입니다. A급. 정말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쪽 도어 트림부터 이렇게 센터 fascia까지 오는 그 다크 브라운과 검정색의 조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옵션도 풍부하기 때문에 고객님들 불편함 없이 이 차를 구매하셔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뒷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뒷자리도 열선이 있죠. 뒷자리 열선, 그리고 커튼, 커튼도 이렇게 자외선 차단도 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뭐 연식이 얼마 안 돼서 뒷자리도 사용감이 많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타볼게요. 자, 공간이 이렇게 넓습니다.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제가 좀 키가 작은 것도 있지만 키 크신 분들도 이렇게, 제 친구가 백팔십, 아, 백구십이, 백구십이 센티미터 친구가 있어요. 중학교 친구인데 그랜저IG 사갔어요. 그 친구가 그랜저IG 하이브리드는 아니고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을 사갔는데 뒤를 의자를 쭉 빼고 해도 어, 제네시스보다 더 낫다고 했어요. 그 친구가. 다리가 정말 긴 친구인데 제네시스보다 더 이렇게 편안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실사용 그 리뷰입니다. 친구가 얘기를 해준 거예요. 자, 뒷자리도 깨끗하고 조석 뒷자리 시트도 깔끔하고요. 천정도 하나 위험 묻은 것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진짜 메리트는 경제적인 이제 연비와 관리하기 쉬운 색상이라는 거죠. 옵션도 풍부하고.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 스무스하게 잘 올라오고요. 아, 스페어 타이어가 없나봐요. 모빌리티 키트가 있네요. 모빌리티 키트. 아, 여기 스페어 타이어가 있을 수가 없네. 배터리가 이쪽에 있으니까. 자, 공간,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그리고 매트도 새거 있어요. 이거 다 드리는 거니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버튼도 까짐없이 잘 살아있고, 자, 내려오는 것도 확인하시고 좋습니다. 아, 아이지 멋있네요. 뒤에 굉장히 대로동 너무 멋있고 하이브리드 경제적인 차입니다. 출퇴근 거리가 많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주말에 야외 많이 나가시는 분들, 가족들과 함께 야외 많이 나가시면은 이 연비 또 생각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경제적인 하이브리드를 추천해 드려 봤고요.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입니다. 옵션 굉장히 많았죠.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스마트 센스 있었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제어 장치까지. 그리고 내비게이션, 어라운드뷰, 룸미러 하이패스, 풀 오토 에어컨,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아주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칠만 킬로미터 된 엔진 미션 보증 남은 이 그랜저IG를 제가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